我们在里面拍的
야,
啊，里面在里面啊，先先。
现在这边对。刚刚身体有点累，而且很困，可是现在看到这个就醒起来了。
哦，昨天收工很晚是吗？
对，
嗯，行，那那个坐一会儿好吧？
嗯哼，嗯，알겠
这边有坐一会儿。
응.
嗯。
어,
这个啊，嗯，啊，这个是我们的那个患者自己作词作曲、自己演唱的一首歌，送给你们。
아, 아니, 환 영상 아니고 노래 작가 작곡해가지고 노래도 불러가지고 녹음한 거예요.
맞아요, 영상. 아닌가? <laughs> 오.
啊，这个呢，这这个音乐对他自己唱的歌，这个是他给您的一封信。
是音乐是吧？他给他아, 이 작곡 작사 작곡해서 노래 한 사람이 쓴 편지래.
对，就这个唱歌的这个，嗯。
음.
哦，韩文，嗯。
어, 감사.
음.
然后，嗯，对。
음.
我也没看，我不知道他写的是什么。 <laughs>
이따가 단체로 이렇게 찍을 거야.
哦，自己的手机就不要翻开了，谢谢。
어, 谢谢.
嗯，还有这个是台湾的那个 ROCKOut，
음, 로그아웃.
대만
啊，台湾ROCKOut 的患者给您的一封信，啊，这个是我们 ROCKOUT China 的，啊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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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, 차이나다. 차이나도 편지.
嗯，嗯，行，
맞아요? 어, 谢谢. 음, 음.
都是中文都关。
都是他们的，嗯，我们的患者自己用手写出来的。
한국어로 썼어. 음. 대표로 누가 쓴 건가?
네, 한, 환자 한 분이 쓰시, 써주셨.
음.
화탕! 사랑해요, 화탕.
啊，写错了是吧？
아, 谢谢谢谢. 음, 아, 너무 고맙고, 아, 벌써 사실 오늘이 그런 기념일인지 생각지도 못하고 계속 촬영하느라고 몰랐어요.
他说谢谢大家。嗯嗯，他他说谢谢大家，然后他也没想到今年是啊不是今天是八周年，他也因为他因为最近一直拍到很晚的时候，所以他就没有心心怎么说心，对他
嗯，忘掉了。你忘了，我们不，我们不会忘的，我们都会一直记着的。
민우 민우 씨가 생각 못해도 자기들은 항상 기억하고.
음, 아하, 谢谢谢谢. 그래서 아마, 어, 뭐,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까지 많이 있었고, 즐거운 일, 행복한 일, 뭐, 슬픈 일, 뭐, 이런 일들이 다 함께 같이, 어, 공감하고 또 같이 공유하고 해서, 어, 외롭지 않은, 음, 외롭지 않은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嗯嗯，最近发生了很多事情，在中国也是，然后一直嗯，因为可是他不是一个人在过，大家都一起在跟他在过，所以他有很多高兴的事情、伤心的事情、悲伤的事情都一起在过，所以他不会感觉孤独，大家都在一起。
그래서, 어, 요번, 이번에 그 풀하우스 촬영이 끝나고 쉬지 않고 바로 사랑유효기간을 오게 된 게, 어, 정말 아주 잘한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매번 들고 있고, 그리고 막상 와서, 어, 중국, 그리고 중국 환자들, 그리고 또 중국 시장에 대해서 좀 더 더 가까이 파악할 수 있었고, 또 피부로 직접 느끼니, 아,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됐고, 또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.
嗯嗯嗯，他说虽然他那个《浪漫漫游二》结束了以后没有休息的时间，就直接来到中国拍那个有效期限爱上你，可是他觉得很好，没有他选择这个作品在上海拍的，他选择的很好，因为呃来到中国，他能了了解到中国的情况、中国的市场啊什么的，所以他能学习到很多事情。
음.
哦，我能。
질문 몇 가지 드리셔도 되는지.
아,
네.
哦，首先我们那个啊，这个，你先先给他们把那个啊，呃，是这样。
先先问先问吧。
呃，我们患者，中国患者现在最关心的呢，就是说，呃，明宇回到韩国之后，还会不会再经常更新微博，让我们中国患者能够了解你在韩国的情况？
아, 한국, 음, 한국에 가서도 웨이보를 많이 올려주셔서 중국 환자분들이랑 얘기를 하시, 소통을 하실 건지.
음, 음. 그럼요. 웨이보가 되게 재밌고, 음,
当然，嗯，他觉得微博很有意思。
음, 그 소리가 좋아요. 이렇게 전송하기 해서 success 됐다고 했을 때 나는 소리 있잖아요. 뽀꽁?
啊，
<laughs> 그 소리가 기분이 좋아요.
他发微博以后，他嗯，微博上会发那种声音，那个什么发发成功了以后会发一种声音嘛，这种声声音，他就喜欢那个。
嗯。哦。
<laughs> 또꽁?
<laughs> 哦，那么那个还有一个就是说，如果回到韩国之后，最会想念中国的什么东西呢？
네.
음, 한국 가셨, 한국 가셨을 때 중국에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고 생각나실 것 같으신지.
아, 주쇼.
想。
주쇼.
那那天，
그리고, 그리고 환자들이 해준 그 음식도 되게 생각날 것 같고, 역시 음식에 대한 기억이 강, 강한 것 같아요. 중국에 와보니까, 어, 한국에서 먹던 중국 음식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를 정도로, 어, 너무너무 맛있는 게 많았어요.
음. 嗯，他说那个助手，<laughs> 第二是那个患者，就是姚姐给他做的那个视频。
嗯，哦，
嗯，而且在中国，呃，印象最深刻的就是视频，因为，呃，他说在韩国也吃过中国菜，可是没有看到现现在最近经常吃的那种菜，嗯，他觉得很好吃，然后，嗯，就这样。
음,
没想到中国有这么多好吃的东西，这样子。
음, 주쇼, 베이징 카오야.
啊，那我那天做的猪手好不好吃？
오지마. <laughs>
저번에 족발 해드렸었는데 그거 맛있으셨는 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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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도 짜지 않고 담백하고 너무 맛있었어요.
嗯，他说不咸，而且非常好吃。嗯。
음,
好，呃，只要喜欢吃，以后经常来中国啊，我会经常做给你吃啊。
중국에 자주 오시라고 자주 해드린다.
어, 자주 올 생각이에요.
哦，他他就想经常来。
그리고 아마, 하하하하.
欢迎欢迎。
嗯
그리고 아마 그, 어, 풀하우스 테이크 투도 그렇고 아이샹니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프로모션이라던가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음반에 대한 것들도 어, 아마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嗯。
여러 가지로 자주 올 것 같아요.
他说，呃，因为那个《浪漫满屋二》跟《有效期限爱上你》也要有宣传活动嘛，所以他会经常来到中国。而且他说多多期待这个两个的宣传活动活动，还有他那他会以后发那种音乐的唱片啊、唱片啊什么的，也多多期待。
嗯，那么还有一个，你回到韩国后还会再继续努力学中国话吗？
한국 돌아가서도 중국어 열심히 배우실 것인지.
하하. 하하. 어, 我喜欢中国。
好。
어, 어, 어.